네, 안녕하세요. 섞어TV입니다. 섞어! 자, 오랜만에 지금 촬영을 또 하는데요. 오늘은 틈새라면. 저기 틈새라면에서 매운 짜장하고 매운 카레가 이렇게 또 새로 나왔습니다. 사놓은 지는 좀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좀 못 찍었습니다. 일단은 요거 두 봉 두 봉씩 끓여놓은 건데 이쪽 짜장하고 카레 뭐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벼서. 자, 짜장 소스. 자, 매운카레. 네, 다 비볐습니다. 이제 맛있게 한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기존에 짜장을 한번 먹었거든요. 짜장은 따로 한번 끓여 먹어봤었는데 짜장 맛은 좀 얼추 알고 있기 때문에 요거 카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이 잘못 넘어갔습니다. 아.
맵긴 맵습니다. 많이 맵진 않은데 <clears throat> 둘 다 맵긴 맵습니다. 불닭볶음면이나 <clears throat> 이런 라면에 비해서는 <clears throat> 맵지 않습니다. 그 불닭볶음면보다 조금 덜 매운맛? <coughs> 카레가 좀 더 매운 것 같아요. 막 먹을 때는 짜장이 더 매운 것 같았는데 지금 딱 먹으니까 <clears throat> 카레가 더 맵네요. 네, 이렇게 틈새라면 매운짜장, 매운카레 두 봉씩, 계란 후라이 4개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을 좀 평가를 하자면, 짜장면은 저희가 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짜장면의 맛은 아닙니다. 일반 짜장면의 맛은 아니고, 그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
뭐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에 와이프랑 같이 한번 먹었는데 와이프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맛있는 맛은 이런 맛은 모르겠어요. 별로 맛있다라는 생각을 좀 안 들어요, 사실. 그래서 그냥 먹을 만한데 좀 맛있진 않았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뭐 호불호가 갈리니까 제 입맛입니다. 제 입맛. 카레는 일반적인 카레 맛입니다. 일반적인 카레 맛인데 그 맛을 많이 이렇게 벗어나지 않았어요. 근데 매운맛이다. 인위적인 매운맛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카레인데 좀 매운 카레, 그냥 말 그대로 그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이렇게 두 봉을 끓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먹다 보니까 약간 짜다? 뭐 이제 양념이 좀 많다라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. 그냥 카레 맛을 좋아하시면 틈새라면 카레라면 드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한번 드셔보세요. 일반적인 짜장라면은 아닙니다. 맛이 그냥 고추의 매운맛? 뭔가 특별한 향이랑 뭐 이런 게 좀 있어요. 고추향인지 뭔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고, 저 와이프가 이렇게 건더기가 크다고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건더기가 굉장히 큽니다. 짜장은 고기인데 좋다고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무튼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고, 제 기준에는 얘는 좀 별로였고 얘도 뭐 그렇게 먹을 만은 한데 그냥 땡기진 않았습니다. 제 기준입니다. 한번 드셔보십시오. 저는 일단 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거!